저 크리퍼임?
안녕하세요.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何？
자, 마인크래프트 이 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때, 오씨, 뭐야. 그때 당시 죽고 나서, 잠깐만. 어, 제가 이제 이 리플레이, 리플레이 모드로 좌표 가서 차, 다 찾아왔습니다. 다는 아닌 것 같은데, 이번에는 좀 더 조심스럽게 이어나가도록 해보겠습니다. 마인크래프트 다이아 잘 나오는 좌표 오십사? 라이트하게 다이아 세트만 캐볼까? 이십칠. 오, 나이스! 바로? 야, 육십사까지가 맞는, 맞는 거지? 아, 나온다. 기바가. 짜짜라라 짜라라. 저 크리퍼임?
안녕하세요.
저 씨, 뭐, 저거 어떻게 돌아가지? 야, 내려, 내려오지 마라. 야, 씨. 아, 나 진짜. 소리 높여놔야 되겠다. 사플 해야 될 것 같아. 아, 바로 나오네. 아이씨. 높이가 잘못됐어, 높이가. 딱 이 정도가 적당하네. 이 정도가 딱이요. <gasps> 나이스. 야, 다야. 좀 큰데, 이거? 두툼한데? 와우. 갑자기 잘 나오는구만. 위험한데? 둘러보고 싶긴 한데 좀 위험할 것 같은데?
き、き、気持ち
엄청 빠르네, 씨. 최대한 그냥 광물 위주로 탐색만. 탐색. 이런 거 캐줘야지. 아씨, 너무 멀리 오는데, 이거?
나쁘지 않은 수확이야. 음. 오, 나이스. 아, 역시 이게 맞아. 차라리 일자로 파는 게 더 잘 나오는 것 같아. 양도 훨씬 많고. 제발 나와라.
제발 나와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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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말고 이 자식아. 나왔다. 용암지대. 동굴이네. 몇 개 필요하지? 열 개. 어? 돌아가자, 집에. 집으로 가자. 일단 경험치 농장 먼저. 그리고 또 필요한 게 물이 많이 필요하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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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아이씨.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何？
아니, 좀비 두 방 컷 뭐냐고. 아, 내 레벨. 이 지옥문을 좀 막아내야 되겠구만. 더 심어두자고, 이런데. 여기다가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이렇게 놔주고 여기를 막아. 상자 연결. 얘는 또 옆에다가 이렇게 두 개 연결. 가보려고 위에 아이템 떨고 들어가나? 주변을 둘러주고 됐고, 일, 이, 삼, 사, 이십일, 이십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됐지? 감싸줘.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천천히. 하지만 어? 에위. 이것이 엄청난 나의 낙법.
지랄.
두 칸 올려줘야 된다 그랬어. 오케이, 됐고.
물이 아래로 흐르지 않는다면 성공. 이제 옆 벽을 늘려줄 차례구만. 일단 다 메꿨고 벽 세 칸. 일, 이, 삼. 일, 이, 삼. 으, 이렇게. 홀리 쉣. 이렇게 됐고 뚜껑 톡 닫고 다 메꿨으면은 일, 이, 삼, 사. 성능 봐볼까? 어? 일단은 지금쯤 되지 않았을까? 와, 들린다, 들려. 완성이다, 완성. 새끼들. 생각보다 잘 자라진 않은데? 효율을 잘 모르겠다. 자, 그러면은 산바의 마인크래프트 야생생존기 이 화 여기서 마, 마치도록 하고, 다음에 이제 삼 화 될 때 제가 미리 경험치를 모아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끝.